자, 측정을 통해서 이게 맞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기존 거는 요거는 삭제하고, 예, 삭제하고, 그리고 만약에 내가 여기서 20을 맞추겠다 그러면은 얘를 늘린다든지 이 기준으로 확장을 해서 우리가 하면 되겠죠. 그래서 한번 확장을 한번 해보죠. 확장. 얘를 몇으로? 예, 20으로 확장을 해갖고 얘를 이렇게 늘리면 되겠지. 확장하면 정확히 얘가 20 나오겠죠. 그럼 기존 거에서. 그쵸? 여기서 라인을 긋습니다. 예. 라인을 그냥 대충 올려볼게요. 예. 그리고 확인. 그리고 얘는 여기다가 연장하면 되겠죠. 트림으로, 예. 한 요소로 얘에서 여기로 이렇게 연장시켜주고. 자, 그리고 이제 필렛 하면 되겠죠. 필렛. 필렛인데 R6이래요. 그래서 얘하고 얘를 필렛 하는데 R이 6이더라. 예. 그리고 확인. 나머지 이제 트림하면 되겠죠. 아까 편집한데 요 부분 트림하면 그러면 좀 더 빨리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얘는 10인데 어떻게 바꿀 것인지,
그 F4에서 그 X축
7하고 3, X축으로
F4에서 25, 54로
F4에서 52인데, 예, 얘를 54로. 오케이. 54로 딱 좋네. 자, 그리고 확인.
반대편도
자, 그러면 얘는, 예, F4로 얘를, 예, 54로.
또 F4 오른쪽 아니 52로.
오케이. F4 기능이 좋죠.
네.
그러면 10으로 딱 됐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측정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변경할 수 있어야 되겠죠. 자, 기존의 치수들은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빨리 지우려면 QM 도면 요소를 선택하고 F5, 그렇게 지워버리는 게 낫겠죠. 자, 일단 여기까지, 예, 측정.